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좀 색다르죠? 제가 핸드폰을 그 전출 전에 직원분한테 맡겼는데 주차장을 못 빠져나오셔가지고 오늘 아이패드로 로그인해가지고 어떻게든 켰습니다. 처음 보는 구도죠? 무슨 영상통화하는 것 같네요. 하여튼 구백 일 축하합니다, 우리 제로즈들. 아, 뭐 오늘 성탄절이기도 하고 구백 일이기도 하고 가요대전도 하고 오고 뭐가 많이 겹치네요, 그죠? 우리 제로즈 아직 뭐 이천이십오 년이 끝나진 않았지만 올 한 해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진짜 다양한 일들이 있었네요, 정말로. 이제 우리 투어도 다 했고 정규 앨범도 냈고 팬콘도 했고 올해 엠씨도 됐고 얻은 게 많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무슨 피자 먹었어? 아까 <clears throat> 리키 하와이안 피자 먹고 제가 치즈 피자랑 무슨 스테이크 피자 먹었는데 막상 또 먹으니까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. 얼굴 피자 안 먹었어? 음. 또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위에 여백이 많아졌네요. 옮겨주면은 좋습니다. 어, 이제 좀 편하네요. 어, 이제 좀 라이브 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화면도 이만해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요 이게. 제로즈. 근데 제로즈는 크리스마스 선물 몇 살 때까지 받았어요? 열 살? 열세 살. 음, 저는 사 학년 때부터 슬슬 아빠가 고학년이라는 핑계로 이렇게 슬슬 이렇게 안줄 그 빌드업을 하더라고요. 사 학년 때까지였던 것 같아요. 어, 벌써 이십 분이 다 됐네? 준비한 선물이 있어가지고 잘 받아주었으면 좋겠고요. 아, 캡처 타임. 아궁빵, 강아지, 머리카락 하트. 콩순이 포즈. 어, 매튜 형 하던데 뭐였지? 이건가? 볼하트. 지퍼 잡아주세요. 윙크. 볼꼬 집어. 가보겠습니다. 오늘 행복한 하루이셨길 바라고요. 내일도 보고 그 전에 선물이 있을 겁니다. 오늘도 굿밤 하시고 크리스마스인 만큼 빠바이 빠바이. 어, 맞다.